포춘지에서 재밌는 걸 내놨는데 밀레니얼 세대가 그 딱딱한 조직을 없앤 게 아니라 그러니까 유연한 사고방식, 사실상 연방 데이터, 미연방 데이터에 따르면 그 부모 세대, 부모님 세대가 조직을 무너뜨렸다고 봐요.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게 한국 또한 특정 부모님 세대들이 뭐냐, 그 운동권 세대들이 있잖아요. 이분들이 사실 반조직인 건 맞아. 근데 이 반조직이라는 게 할아버지 세대 때에 약간 그 기성 조직을 무너뜨린 건데, 근데 문제는 어쨌든간 이 뭐 밀레니얼 조직을 근데 파괴한 것까지는 좋은데 너무 많이 파괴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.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뭐 뒤에 남겨둔 건 있어야지. <laughs> 뒤가 없이 파괴했는데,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반체제적인 성향이 많이 짙었다는 거죠. 왜냐 히피잖아요, 히피. 이게 미국에 특히 미국으로 따지면 미국의 그 운동권 세대들이 히피 세대거든요. 히피 세대. 히피 세대가 조금 힙하잖아요. 힙하잖아요. 예전에 보면 아실 거예요. 뭐 그 타고 포레스트 검프 나오면 딱 나오죠. 그때 당시에 이제 부모 세대가 다 됐는데 할아버지 세대 때보다 훨씬 더 뭔가 조직에 대한 반감이 컸죠. 부모님 세대들이. 현재 그 미국도 그렇고 밀레니얼 세대의 일자리 이동 속도는 더 느렸고 더 이상 조직맨이 아닌 거죠. 조직맨이 아니라는 거는 사실 그 베이비붐 세대부터 이미 조직에 충성하지 않은 사람이 되게 많죠. 생각해보면 지금 한국의 대통령도 조직을 위한 사람은 사실 아니죠. 어떻게 보면 조직보다는 자신의 조직보다는 더 큰 대의, 약간 이런 게 유행이니까요. 더 큰 대의를 위해서 조직을 나와서 더 큰 조직을 이제 뭐 위에 선거에 출마해서 성공한 거죠. 대부분 또 약간 그런 기질이 있다고요. 그 세계 전반에 왜 그런지 솔직히 모르겠어요. 전미경제연구국이 최근 발표한 연구보고서에 따르면 장기적으로 볼 때 사람들이 이직하여 자신의 경력에 가장 적합한 직무를 찾는 것은 생산성에 좋은 일이 될 것입니다. 궁극적으로 우리들은 사람들이 가능한 자신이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하기를 바랍니다. 그렇죠. 근로자, 경제학자들. 뭐 그렇죠. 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좋은 거죠. 조직맨이 아니라는 거죠. 그러니까 조직에 충성하지 않는 거는 뭐 할아버지 세대 때보다 이제 한마디로 할아버지 세대 때보다 부모님 세대들이 조직에 덜 충성하고 부모님 세대보다 자식 세대들이 조직에 덜 충성했죠. 이제 가면 갈수록 조직에 대한 의존도가 낮아지는 거죠. 한 번에 푹 뛴 게 아니라.